진짜 이런 오빠 어딨냐? 응?
왜?
생일 선물 고맙다고 해.
뭐 줬는데? 고마워.
제대로 해.
고마워.
짜잔. 비 오는 날에 동생 생일이라 케이크 사러 나왔어요. 예약한 거를 이제 사려고 왔어요. 저 그 케이크 예약한 거 가지고 이거 mixed berry 이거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네. 드디어 비를 맞으면서 케이크를 집 앞까지 갖고 왔다. 진짜 이런 오빠 어딨냐? 응? 비 맞으면서 <laughs> 동생 케이크 먹고 싶은 케이크 사다 주는. 맛있겠다. 오늘 디저트는 이거다. 뭐야, 집에 아무도 없어? 케이크 사왔는데? 아, 뭐야. 몰카야? 나 케이크 사왔는데? 일단 냉장고에 넣어놔야겠다. 동생한테 문자를 받았는데 오늘 집 바쁘다고 케이크를 커팅을 미리 했다고 하네요. 어머니와 같이 케이크를 먹었대요. 케이크 커팅식을 같이 축하 노래 불러주면서 영상을 담고 싶었는데 이 금은 내 거다. 밥 다 먹고 이제 혼자 케이크 먹는 케이크 먹방. 케이크에 뭐가 필요하냐면 바로 바나나 우유가 필요하죠. 하고 빨대랑 같이. 짜잔. 이 케이크를 일단은 이 보조 그릇에 이렇게 담고 남은 케이크는 다시 박스에.
딱 한 입만 먹는 거 보여드릴 테니까 집중하세요. 딱 한 입이에요, 한 입. 나머지는 저는 천천히 여유롭게 먹을 거라 딱 한 입만 보여드릴게요. 아, 다 부셔지네. 이렇게. 블루베리랑 이제 초코 생크림 같이. 맛있다. 중간중간에 이런 초코칩 같은 것도 씹혀요, 같이. 바나나 우유도 한 입. 자, 그러면 동생 없는 동생 생일 파티는 여기까지.
난 옷이고. 왜?
생일 선물 고맙다고 해.
뭐 줬는데?
그거 케이크랑 10만 원.
10만 원? 보냈어? 입금했어?
어.
고마워.
제대로 해.
고마워. 사줘서 이거 하고 찍었다.
그 언니들이 누군데?
오빠 몰라 먹어.
뭐야, 동생이 어디서 또 케이크 선물 받았나 봐요. 동생 대신 내가 언박싱함.
지 생일도 아닌데.
휘낭시구만. 무화과 콘프로스트 얼그레이 초코칩
오, 맛있겠다. 사진 찍을래.
코코넛 그다음에 초코칩 쿠키.
저거 언니들이 유명한 데서 가져왔다는데.
지금은 제가 뭘 먹을 거냐? 짜잔. 최근에 동생 생일이어가지고 케이크를 받아왔는데 안 먹겠대요. 그래서 제가 사준 초코 생크림 케이크만 먹고 이거 안 먹는다고 하길래, 아, 여기도 그림이 이렇게 있네.
뭐야? 아, 이것도 있어요. 나만의 그 쥬쥬? 시크릿 쥬쥬 만들기. 아, 이렇게 초콜릿을 다 박아놨구나. 오, 이런 거예요, 약간. 맛없다. 짜잔. 그냥 빵에다가 여기 딸기 크림이랑 생크림 이렇게 겹겹이 들어갔네요. 무슨 맛이지? 딸기 맛이긴 한데 일단 바나나 우유랑 같이. 약간 조금 싼 딸기 맛? 크림은 건강한 맛이 아니에요. 여기 크림 색깔 보면 약간 좀 인위적인 그런 핑크색이거든요. 이거 진주인가? 근데 사실 이렇게 뭐 제가 선물 받은 케이크는 아니지만 정성으로 먹어야죠. 이제 이거 준 친구는 얼마나 기뻐하면서 좋겠어요, 동생한테. 그러니까 그런 감사한 마음으로 먹어야죠. 그럼 나머지는 다시 먼저 들어가세요.